저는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작은 커뮤니티 내에서 어떻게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를 했고 현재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으며 사회 전반적인 문제랑 다르게 작은 커뮤니티 내에서 좀 해결한 한 가지 사례, 저희 뭐 옆 단지 같은 경우에도 관리소장님이 오셔가지고 저희 단지 소장님한테 어떻게 해결했냐 이렇게 묻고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저의 사례니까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 저는 전기차 유저이기 때문에 충전기를 일단 먼저 설치하고 싶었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충전기가 없었어요. 3kW로 할 수 있는 플러그가 한 60개 정도가 있었는데 솔직히 60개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차량은 12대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게 구역적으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실제로 뭐 사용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3kW의 속도도 안 나고, 그래서 완속 충전기를 설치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입대위가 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설치를 하려면 일단 주민의 동의부터 시작해가지고, 주민들이 가장 처음에 반대하는 이유가 전기차 충전구역은 전기차만 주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아파트에 주차면 모자른다, 알고 뭐 하는 행위냐, 이런 얘기들을 하셨는데 저희 아파트는 세대당 주차 면적이 1.68대로 서울시에서도 굉장히 주차 면적이 후한 단지에 속해요. 제가 입대위가 되고 나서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실제로 주차 등록된 대수는 1.2대 정도인데 왜 우리 아파트는 주차면이 계속 모자랄까? 그래서 이거를 먼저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입대위가 되기 전부터 저희 아파트의 관리 규약에는 세대당 한 대는 무료, 두 대부터는 5만원, 세 대는 15만원, 네 대는 등록 불가라는 관리 규약이 이미 되어 있었어요. 그 관리 규약을 이런 이런 저런 사유로 이제 입대위들이나 동대표님들께서 다 외면하고 두 대, 세 대, 많은 집은 6대까지도 돼 있더라고요. 6대 등록되어 있는 집은 뭐 가족뿐만 아니라 요즘에 저희 많이 쓰는 당근마켓을 통해서 주차권도 판매하고 있으셨는데, 왜냐면 저희 아파트가 역세권인데 역세권 정도가 아니라 현관 나가면 10초 안에 역 출입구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서 이런 행위들이 있을 거, 이런 것들을 일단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등록돼 있는 전기차는 총 6대였는데 충전기를 9기를 설치를 했어요. 9기를 설치하고 나니까 전기차가 6개월 만에 25대까지 늘어났더라고요. 근데 이 늘어난 기간이 작년 저희가 그 청라의 큰 화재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일어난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입대의 관점에서 저는 전기차의 화재로 이제 두려워하거나 걱정이신 분들이 저희 아파트에서 운영하고 있는 아파트너 앱에서도 좀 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주택관리 회사를 통해 가지고 스프링클러 압력 체크라든지 아니면 CCTV를 추가 설치해서 충전면에 아예 고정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크게 비용도 안 들이고 그렇게 하는 거를 지침을 내렸고, 그리고 관할 소방서나 지자체에 확인을 해서 화재 시에 소방차가 저희 아파트까지 도착하는 시나리오, 그리고 소방서에 신청하면 소방서에 관할 소방서에서 나와서 저희 아파트에 근무하고 계시는 관리소 직원들을 대상으로 시뮬레이션 훈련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이런 것들을 입주민들께 알렸더니 반대하시는 분은 솔직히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반대하시는 사람들보다 그냥 아무 입장을 표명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90% 이상이라서 전기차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충전기 대비 전기차 대수는 국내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전 세계 1위입니다. 근데 아직도 여러 군데에서 우리는 전기차 사용자와 내연차 사용자들 간에 싸움이 일어나고 있고, 이 싸움은 신고를 통해서 아니면 지자체에 민원을 넣어서 아파트 관리실에 민원을 넣어서 이렇게 계속 해결은 되지 않고 계속 갈등만 더 쌓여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충전에 대한 문화, 특히 집밥에 관련돼서는 문화가 정착되지 않으면 전기차 사용자들은 계속 불편을 느낄 것이고, 그리고 내연차 사용자들과 전기차 사용자들 간의 갈등은 점점 심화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저희 아파트에 있는 충전면인데요. 저희 아파트는 총 9면의 충전면이 있는데 오전 9시쯤 되면은 이렇게 충전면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에서 관리하는 관리 직원분들이 정리하는 것도 아니고 입주민들이 사용하시고 나서 저렇게 케이블까지 정리를 해주세요. 처음에는 물론 안 그랬어요. 안 그랬는데 저희가 충전기를 계속 늘리고 늘리기 위해서 이런 내용들을 하면서 충전 요금을 지속적으로 좀 저렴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있어야 될까라고 고민을 했고, 지금 저희 아파트에는 충전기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브랜드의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충전 요금을 다른 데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저희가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계속 지속하기 위해서는 유지보수 비용도 좀 줄여야 되고 늘리지 않는 그런 방안을 하기 위해서 케이블이 차종마다 틀린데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꽂을 수 있는 차들도 있지만 저희 아파트에는 1톤 포터 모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분들은 케이블을 쭉 풀어가지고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분들이 사용하시고 나시면 주차면 가운데 이렇게 좀 케이블이 널브러져 있었어요. 근데 케이블 밟고 하면 케이블이 단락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런 유지보수 비용은 계속 증가될 것이고, 그런 것들이 이어져서 충전 요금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이제 입주민들에게 얘기를 했더니 그 뒤부터는 조금씩 자연스럽게 너나 할 거 없이 케이블을 정리하는 것들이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안을 세 가지 하고 싶습니다. EV 에티켓 캠페인은 나부터 지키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전기차 이제 충전방해 금지법이 생겼을 때는 1년에 거의 한 300건 정도 신고를 했었어요. 물론 아파트에서는 안 했습니다. 그냥 아파트는 이웃이고 아시겠지만 블랙박스에 얼굴 다 찍히거든요.
그랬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저희 회사 건물이나 다른 데 가서 충전 방해 금지하는 차량을 보더라도 신고는 하지 않아요. 신고는 하지 않고 차에 있는 포스트잇에 메모를 남깁니다. 좋은 차 타고 계시는데 이런 이런 법이 있으니 다음부터는 이걸 좀 양해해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신고하지 않았지만 다른 분들이 신고하실 수도 있다. 벌금이 20만 원이라서 적은 돈은 아니다. 이런 메모를 붙이고 다닙니다. 그분이 그 후에 또 전기차 충전 구역에 주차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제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에서 갈등을 줄이는 방법으로 관리규약을 변경을 했습니다. 충전 방해 뭐 이런 내용이 아니라 전기차는 꼭 필요할 때만 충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넣고, 주차 시간 제한 없이, 상위법에는 당연히 14시간 뭐 제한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저녁에 퇴근해서 주차하고 빼는 거는 일반 주차면이랑 똑같이 한다라는 내용을 넣었고, 조금 현실과 다른 좀 내용일 수 있는데 다른 내연차 운전자들의 안심을 주기 위해서 충전은 90%까지만 하자라는 내용을 관리규약에 넣었고요. 추가적으로 그 누구든지 간에 충전 케이블을 뺄 수 있게 차량에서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규약을 넣어서 내연차나 전기차 유저들이나 이런 것들의 규약을 변경할 때 반대 없이 잘 통과됐던 것 같습니다. EV는 공공문화 인프라 조성이 필요한데요. 전기차 충전 에티켓 솔직히 저희가 아무리 떠들어봐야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만 알고 듣고 관심 있게 보는 거지, 전기차를 지금 타지 않고 있고, 그리고 학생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온전한 전기차 시대에 살게 될 텐데 모르잖아요. 제 바람은 도덕책 같은 거나 이런 거에 넣어서 이것이 약간 도덕성이다, 이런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붐 전기차의 시대야. 도로 위를 질주해 우리가 열어가. Let's drive 미래 속으로. EVolution, we got the power.